셰익스피어 소네트 87. 잘 가시라. 당신은 내가 갖기엔 너무 과분하였다. 당신 역시 자신의 가치를 잘 알고 있으리다. 당신의 고귀함은 당신에게 언제든 떠날 특권을 주었으니 나와 묶여있던 모든 끈은 잘려졌구나. 당신이 허락하는 경우 당신을 붙잡을 수 있으나 내게 무슨 자격이 있어 그런 보물을 누리겠는가? 그런 아름다운 선물을 내가 받을 까닭이 없으니 당신에 대한 내 권리는 다시 당신에게 속하는구나. 당신은 자신의 가치를 몰랐거나 나를 잘못 판단하여 당신을 내주었었다. 그러나 착오로 비롯된 당신의 큰 선물이 상황 판단이 되자 그저 제자리로 돌아가는구나. 당신을 가졌던 그날은 달콤한 꿈을 꾸는 듯한 나날이었다. 잘 때는 왕이더니 깨어보니 아무것도 없구나.